연우 먹어줍시다. 자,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야. 샤방! 자, 먹어줍시다. 까비. 어, 스웨인. 설마? 오, 탈론 나이스. 자, 자 오늘 해볼 덱은 가져갑니다. 무엇을 해볼 것이냐냐냐냐냐. 일단은 스웨인을 생각하고 있는데 이 스웨인으로 다 때려잡을 수 있냐 요 말이죠. 뺏겨버렸어. 이거 먹읍시다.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plan B로 가자. 탈론한테 고용포를 많이 넣어볼까? 재밌을 것 같긴 한데. 어, 세요 그래도. <laughs> 센데? 이거 왜 센 거냐? 아, 이거 이성이었으면 잡았을라나? 가보자! 니코 나이스? 대검은 또 좀 그래. 아, 덱을 좀 깔끔하게 맞출 수가 없는데? 판도라 상자 딱 깔끔하게 나오면 깔끔하긴 하겠다. 하나만 나와주시오. 와, 에코 보소. 가만히 있어봐. 에코도 만약에 <laughs> 대천사를 가게 되면은 웃기겠는데? 아, 이거 말도 안 되진다고? 아, 까비. 전선. 응급처치 키트 요거 좀 느낌이 있는데? 어? 팔비전, 아, 에반가? <laughs> 팔비전 탈론 에반가? 너무? 여기서 네 개만 더 먹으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탈론은 공속만 빠르면 되는 거거든요? 만약 팔비전이 된다 치면은 백 뭐야? 백 뭐야? 백사십팔? 백사십오 모든 아군이 증가를 하는 거니까 이것 또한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? 죽여! 안돼! 오케이. 죽어버려. 안녕하세요. 조끼 먹어요. 조끼 조끼 조조 조끼. 이거는 드페를 빼고 에코? 어, 그 스웨인, 스웨인 잘 나오고. 스웨인이 깜찍하게 잘 나오는 거 보니까 기분이가 좋네. 아, 이거 고연포 이거 몇 개 들어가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? 아닌가요? 일단은 벡스가 좀 잘 나와야 돼. 이거 벡스가 좀 어느 정도 나와줘야 앞라인에서 벡스가 버틴 다음에 가져갈 수 있는 방향성이 좀 있다는 거. 요드를 넣는 것도 나쁘진 않겠구나. 요드를 넣는 것도 나, 나쁘진 않네. 일단 잔나를 빼자 아예. 자, 먹어봅시다. 곡궁 나이스인데 곡궁 좋아. 어, 일단 곡궁 좋아. 곡궁을 내가 먹을 수 있을까? 어, 탈론? 어, 좋아 좋아. 요 정도면 나쁘지 않아. 결론적으로 곡궁을 좀 먹을 애가 거의 없다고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, 그렇지 그렇지. 좋아요. 좋아 좋아. 팔비전에 곡궁 그거에다가 어어어 좋아 좋아 그냥 가는 거야.
난 살 수 있어.
특이한 거는 탈론이가 많이 안 나온다.
맞다! 보라색 맞았어.
오케이 가자. 요렇게 가자. 에코한테 템을 좀 넣어주고 싶은데 어떤 템이 나올까? 아, 네. 좋았어. 좋아, 찔러! 죽여! 죽어버려. 아, 제국을 못 받는 게 너무 아쉽네. 요드를 포기하고 제국을 받을 거냐? 어떻게 할 거냐? 이 팀 버려. <laughs> 와우. 와우! <laughs> 돌려보자. 탈론 잘 나오고 말자 말자는 딱 이성까지만.
깽이 발로 갈까요?
얌. 와, 잘 나와요. 아, 요드를 잠깐 뺄까? 더 세게 가져가려면 이게 맞는데 이득을 보려면 이게 맞고. 추추추추추추. 아, 이게 곡궁 하나만 더 들어가면은 진짜 깔끔하긴 하겠다. 룰루 팔고. 그래, 이자까지 챙기자. 오케이, 곡궁 먹어줍시다. 이렇게 되면은 삼일화를 넣고 이제 버리고 삼일화를 넣자. 오케이. 어, 공속 빨라. 공속 몇? 어, 일 점 육오. 여러분 너무 좋지. 얘는 알아서 어차피 죽을 거고. 오케이, 좋아 좋아. 어, 쎄. 요 정도면 <laughs> 어, 어 좋아요. 죽어버려. 어, 야, 이거 좋은데. <laughs> 주문 칼날이냐. 아, 이거냐 이거냐인데. 아, 주문 칼날이 스킬 사용 후 비전 마법사 평타가 이게 은근히 꿀인데 난 이거 갈래. 왜냐? 여기서 나올 거거든. 뭐가? 비전 마법사. I like that. 일단 대충 넣어놓자. 길게도 안 나오네.
컵이 반이나 비어.
하나만 더? 바비. 좋아 좋아. 비전 마법사. 그러면은 트페랑 말자 있고, 말자 트페 들어가면은 칠까지 나오고. 어? 야, 이거 왜 죽었어? 왜 죽어? 왜 졌어 이거? 센가 보네? 이거 삼성이야? 가자! 냠냠냠. 좋아요. 아, 나 탈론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? 아, 너무 안 나온다, 그죠? 음흠. 제국을 빼고 육, 육 비전? 잠깐만, 육 비전이 몇이야? 백오십. 야, 이 새끼야, 제국 들어가야 돼. 아, 탈론을 어떻게 찾아야 되냐? 탈론 두 개는 칠 레벨 돌려서 나올만 하다, 솔직히. 못 나올 정도는 아니야, 이거. 그렇지. 아, 탈론 잘해. 그렇지. 어, 탈론! 사거리가 몇인데, 이 자식아. 죽어버려.
요거는 뭐예요? 어디에 쓰는 거죠? 제발 탈론 하나만요. 형님, 탈론. 아, 조졌는데? 야, 삼십오까지 가 그냥. 어, 야, 큰일났다 이거. 탈론 안 나온다. 그럼 팔 비전에 팔 렙에 팔 비전이 가능하나? 제국을 뺄 수밖에 없는 거구나. 아, 얘를 먼저 죽였어야 됐는데 너무 아쉽고. 환자! 오! 요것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아니 왜 너부터 나오니? <laughs> 돌겠네. 뭐야 이거 왜 안 넣었어? 지금 상황에서 중요한 거는 어, 팔, 팔 비전이니까 이거 만약에 팔 비전 나오면은 바로 갑시다. 아, 공속, 공속 이 점 사? 좋아. 아, 죽여준다 그냥. <laughs> 죽어버려. 얼심으로 가자. 일단 너 들어가고. 나 탈론 못 찾겠는데? <laughs> 아, 나 탈론 못 찾겠는데? 큰일 났는. 낚인 개뿔. 가자. 자, 자, 자. 어, 세다 확실히. 삼성 되니까 좀 느낌이 싹 다르네. 버텨! 아, 못 버텼고. 하지만 탈론이가 멀리서 <laughs> 가능하다는 거. 죽어버려. 구렙이네. 아, 화장실. 아, 이거 화장실 가야 돼. 일단 배치 대충만 하고 가자.
바이바이.
아, 깔끔하게 이겼구만. <laughs> 야, 잠깐만. 어, 이건 나쁘진 않고. 와, 얘 너무 좋다, 템. 아, 얘도 좋네? 구원 얘 들어가고, 이거 나머지 하나는 삼이나 줘야겠는데? 가자! 이렇게 일단 레벨업을 좀 해본 다음에 돌리는 방향이 나올 때까지 너 들어가고. 어? 빅토르 나왔다. 일단 요거거든요? 그러면은 오, 데미지. 자, 지금 이천이에요. 이천삼백이에요. 이천삼백. 주문력템이 없는데 이천삼백. 요거 히트야. 요거 마음에 드는구만. 좋았어. 여기다가 이제 제국까지 들어가면은 볼만하겠죠, 더? 죽어버려. 아, 얘 더 마지막에 덤불조끼 나와서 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일단 해봅시다. 어쩌겠어.
그래도 다행인 거는 스웨인 잘 나왔고 에코 잘 나왔고, 에코 그래도 비전 마법사라 상당히 쓸만하다는 거. 좋아요. <laughs> 죽어버려. 아, 이거 제국까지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. 제국을 주세요. 들어 <laughs> 죽어버려. 아, 한판 아, 그냥 끝내자. 아, 끝내 그냥. 부, 얘네 얘네 둘만 브라운 피해서 가고 그러면 될 것 같다. 그냥 빨리 죽여, 빨리 죽여, 빨리 죽여야 돼. 아, 까비 늦게 죽였네. 그렇지. 아칼리가? <laughs> 아, 아칼리 죽으면 딜이 없잖아요. 예! Yeah! <laughs> 죽어버려! 자, 자 여러분들 <laughs> 팔 비전 탈론하세요. 따봉.
Baby, I feel alive tonight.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. You lift me up. You help me see the stars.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.